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아멘. 이번 주에 들어와서는 저희들이 열왕기하 5장의 말씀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아람 군대의 나아만이라는 이 장군이 정말 불세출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우만의 피부병을 갖고 있는데 이 피부병의 이름이 나병이었습니다. 나병. 물론 정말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그런 지략가며 또 용장이었지만 이 나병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아만 집에서 나아만의 부인을 수종드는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이 여종이 어떤 여종이냐면 이스라엘과 아람 군대와 싸울 때에 포로로 잡아온 소녀라고 지난 시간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이 소녀가 나아만이 나병인 것을 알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살고 있던 이스라엘에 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분 앞에 가기만 하면 이 병이 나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한 신앙 아닙니까? 이 지금 포로로 잡혀와서요, 그 군대장 나아만의 부인을 수종드는 포로예요. 거기다가 성경은 계집종이래요. 하찮은 여자아이, 아직도 어린. 그런데 이 히브리 포로 소녀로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이고, 이런 병은 우리 엘리사 선지자 앞에만 가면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그냥 낫는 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연륜에 관계없습니다. 또 나의 지적인 학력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신앙은 내가 우리 집안은 몇 대손이야 이런 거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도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찮은 사람이, 아주 어린 사람이 어떤 믿음의 이야기를 했을 때, 야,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이 하찮은 사람을 통해서, 이 어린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이 영적인 깨달음과 통찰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한 포로인 아주 나이 어린 계집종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의 문을 여는 그러한 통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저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서 자기 몸을 보여줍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 <clears throat> 좀 의심하는 게 있었어요. 과연 그럴까? 근데 저기 강물에 가서 7번 닦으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저기 가서 이게 나 문둥병 걸린 거하고 7번 목욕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굽히게 하셨습니다. 낮아지게 하셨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었던 생각을 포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서 7번 목욕을 하지 않습니까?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15절 말씀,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혼자 오는 게 아니고요, 모든 데리고 갔던 군대를 다 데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엘리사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대단한 고백이죠. 오직 한 분뿐이 없음을 이제 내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온 천하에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디로부터 연결이 되냐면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죠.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때문에 오늘 한민족인 우리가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아왔던가는 관계없이 오늘 이맘때쯤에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건 정말 오직 하나님의 경륜과 뜻 가운데에 이 모든 이방인인 우리까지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파라과이 이민자의 삶을 살지만 우리는 매 순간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같은 한민족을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셔서 오늘 이 파라과이 땅에 당신께서 파병해 주셔서, 이 성경을 해석하는 통찰이 중요합니다. 어쩌다가 온 파라과이의 이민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파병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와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면 엄청난 예물을 갖고 와요. 금 몇 달란트, 이게 몇 달란트가 여러분 어마어마한 가치의 그 예물입니다. 금, 은 몇 달란트, 몇십 달란트, 그거를 선지자에게 드리는 거예요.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쪼르는 거예요. 이거 꼭 받으십니다. 제 마음입니다. 우리 왕이 보낸 겁니다. 그가 거절하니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서 주소서. 그러니까 엘리사가 사는 그 땅에 흙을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흙을 왜 가져가게 될까요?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다이다. 이러한 증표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땅을 갖고 흙을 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대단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은혜는요, 값없이 주어지는 거예요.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런데 우리의 무슨 공로로, 우리의 무슨 업적으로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겁니까? 값없이 주는 은혜라는 것이죠. 값없이. 그런데요, 교회가 깨어있지 못하면 이 값없이 주는 은혜를 교환을 하려고 그래요. 교환을. 그래서 임직식이 있을 때, 이게 한국의 얘기입니다. 장로는 몇 천만 원, 몇 억을 내지 않으면 장로 임직을 안 시킵니다. 권사는 얼마, 안수 집사는 얼마. 이게 다 은혜와 임직을 교환하는 것이죠. 여기에 무슨 은혜가 있는 겁니까?
또 교회 여러분, 봉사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면서 봉사의 대가를 생각하는 경우 혹시 여러분 없습니까? 그거는 은혜를 교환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교환하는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사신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이 교회 공동체에 봉사하는 것이지, 섬기는 것이지, 어쩐 교환적인 의미가 여기에 개입이 되면 전혀 안 된다는 것이죠. 은혜는요, gratis입니다. Gratis. 거저 주시는 거, 거저 받았으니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 잊지 마십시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삶 가운데, 하루의 생활 가운데 여러분 이런 순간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내가 과연 이 사람을, 이런 사람까지도 거저 받은 거예요. 내 생명이, 이 은혜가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뿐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나는 어떤 봉사의 일을 하면서 교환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혹시 있습니까? 저도 미숙할 때요, 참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까지 와서 되돌아보면, 아, 그것은 헛된 교환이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나아만은요, 이제 자기가 돌아가면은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그 아람 땅에 가서 그래서 흙을 갖고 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이 한 가지만은 저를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자기 아람으로 돌아가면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며, 내 왕이 지금 거기에 신당이 있다는 거예요. 신당이. 림몬이라는 신당이 그 땅에서 경배하는 다른 우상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이제 또 자기가 돌아가면은 그 신당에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제가 이제 고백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이제 이 흙을 갖고 가갖고 내가 그 땅에서 번제물과 희생제사를 당신께 드릴 겁니다. 근데 그 림몬에 들어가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나의 형편, 그 왕이 그렇게 나를 의지하고 있는 이 형편을 이해해 주시고 당신의 종을, 자기를 종이래요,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찬이 세상 속 직업과 문화 속에서 겪는 신앙적 도전과 긴장과 충돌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목회하면서요, 우리 성도님들 일하는 그 일터가 있잖아요. 이 문화가 있잖아요. 여기에 말씀과 부닥치는 이것을 교회는 이해해 줘야 된다는 것이죠. 이해해 줘야 돼요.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언제까지 이것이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느냐? 이건 저희 어머님의 간증입니다. 저희 어머님이요, <clears throat> 1933년생이세요. 어머님이. 그러면서 1945년에 광복을 맞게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초등학교를 다닐 때 학교에서 일본 왕의 이름을 부르면서 만세 만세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대요. 근데 그럴 때 어머니하고 한국 애들은 속으로 대한독립이라는 것은 속으로는 외치고 만세만 같이 했대요. <laughs> 만세만. 이게 딱 지금 그겁니다. 자기를 이해해 달래요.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거기 들어가서 또 그 림몬의 신당에서 그 우상을 숭배하는 자처럼 보이지만은 그 안에서 할렐루야 마음속으로는 만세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는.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945년에 대한민국에 광복이 오게 되잖아요. 광복이.
그러므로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부닥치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러나 그 삶 속에서 그들이 부닥치는 거, 교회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요, 이 목장의 목자들이 살아 있어야 돼요. 내 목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문화 가운데, 이 세대 가운데, 저 일터에서도 선교지 현장에서 부닥치는 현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목원들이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clears throat> 한 주간 동안에 내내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이제 사랑의 교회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 수요일에 우리가 주일은 너무 바빠서 정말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수요일에 목장 모임을 갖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일주일 내내 정말 그거 갖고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구하면서 한 주간을 보냈어요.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토요 예배, 이 예배는 그대로 해야 되겠다. 예, 이거는 움직이지 않고, 이것도 여러분들과 제가 한두 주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감동을. 다른 의미가 아니고요. 말씀에 집중하고 어떻게 하면 더 말씀에 집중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여러분 함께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멋지게 다른 교회하고는 비교 불가능한 우리만의 이야기를, 신앙의 이야기를 풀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아만의 하나님을 만난 이 놀라운 역사와 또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미리 심어놓은 히브리 노예 포로 한 어린 계집통을 통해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역사를 풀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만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혜 속에 사는 우리로서 오늘 이 교회전을 나가면 많은 현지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모릅니다. 복음을 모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선하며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의 교회 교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내주하심이 이제 나머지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역사, 예수님과 손잡고 나머지 인생을 살기를 소원하며 이전을 떠나는 우리 사랑의 교회 교우 머리 위에 인생 앞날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